자, 그리고 지혜는 습격으로 백업이 가능합니다. 아, 드론으로 직접. 와, 진봉.
이게 아예 의식을 못했어요.
네. 이야, 진봉!
야, 아니 설마.
3kill! 와, 에이스!
이야, 진봉 단 한 발.
아, 에이스!
아, 근데 이렇게 고립됐을 때 잡아줘야 되거든요. 이러면 붐이 원하는 그림.
데뷔장식! 아하, 페이머즈가 아이들 잡았습니다. 오, 여기까지 페르시아!
아니.
되돌격 있고 또 욕탕의 페르시아!
또 설? 자, 이러면 욕탕으로 빠질 생각도 해볼 법한데요, 페르시아.
예, 위치 알고 있고요.
헉, 이거 나가요? 나가서!
이야, 페르시아!
우와, 페르시아! 아, 물렸고 피킹 나와서 에이스!
물렸고, 야하!
너무 잘 버티는데요.
이러면 우편실에 막혔고, 우와, 켈리스 뚫었어요! 켈리스 셋!
둘, 셋, 넷!
네! 켈리스!
이 못 봤어요?
큰 그림 그리고 있어요.
예, 봤죠?
야, 에이스!
예. 이제부터는 이게 자, 강철정원 달려야 됩니다.
12초. 자, 제시베시가 엑스페로 정리해줬습니다.
7초.
오, 문디시 잡았어요.
아!
남은 시간 4초.
설치! 설치!
설치돼요.
과연!
설치돼요.
아, 안 돼요! 안 돼요!
아, 안 됐어요. 제시 베시입니다.
또 막아낸 거면은 진짜 우와, 아니 뭐.
야.
아니 이러면 추적자도 한 칸인데요?
예, 설치 바로 하죠. 팔꿈치 보였고, 쇼타!
오!
고!
오!
신경절도!
오! 한 발?
야, 근데 너무 불리합니다.
아, 위치를 모르고.
고!
우와! 쇼타!
쇼타!